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무덥다고 표현하기도 지치는 요즘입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경보가 이어지면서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다행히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종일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낮 동안 강한 일사로 인해 오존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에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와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모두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마찬가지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청정한 대기 상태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대기 흐름이 원활하게 이어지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다만 금요일부터는 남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다소 정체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겠는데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